반갑습니다. 오늘 작곡자 임지훈이라고 하고요. 제 곡은 세상은 봄이라고 하는 박종득이라는 경남의 시인 선생님의 시로 제가 곡을 붙였습니다. 현악 팔중주와 소프라노를 위한 곡이고, 봄에 대한 시인의 어떤 쓸쓸한 마음과 요 경남에 대한 자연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내신 시를 제가 서정적인 곡으로 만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작곡가 김지은입니다. 오늘 제가 발표하는 곡은 현악 오케스트라를 위한 생존이라는 곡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창원 현대음악제에서 혼란이라는 이런 곡을 발표를 했는데 그 혼란 속에서 살아남은 음악들 이런 뜻을 담고 있어서 생존이라는 곡을 작곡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작곡가 이규봉입니다. 오늘 저는 현악 사중주를 위한 작품을 작곡하였는데, 저는 현악기가 가지고 있는 그 음색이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되고 고유의 음색을 사용하여서 작곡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음악이 어떤 것이다 하는 그런 정의를 내리지 않고 그냥 그 순간순간 어떤 울림이 나오는가 그거에 집중해서 들으면 좋은 감상이 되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진주의 사계를 발표하게 될 김범기라고 하고요. 제가 살던 곳의 그런 아름다움을 좀 표현하려고 했던 곡입니다. 즐겁게 들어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목이 야간열차라고요. 제가 대학 시절에 서울에서 부산까지, 부산에 첫 번째 왔던 그 밤기차 여행을 소재로 해서 나름대로 이렇게 액팅도 조금 가미해서 재밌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던 곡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제 곡은 이천이십오라는 곡인데 이천이십오 년에 백두산이 폭발을 한다는 가짜뉴스를 어, 들었을 때의 심정 변화를 곡으로 표현했습니다.